한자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비육지탄이라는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육지탄이다. 가끔 이것을 가지고 글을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좀 모르시는 분도 계신다. 이것이 뜻이 무엇이고 유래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비육지탄이다. 비는 넓적다리를 얘기한다. 잘 쓰지 않는 그런 글자입니다. 육은 고기육이다. 그러면 비육이라는 것은 넓적다리의 어떤 말하자면 살덩이다. 그렇죠? 허벅지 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갈지자, 한숨 쉴 탄이다. 비육에서 오는 탄식이다. 그렇죠? 허벅지 살만 굵어진다. 그래서 너무 아주 한탄스럽다라는 그런 얘기다. 이렇게 되겠죠. 넓적다리 비는, 넓적다리는 이제 뼈에 붙어 있다. 그래서 뼈골이다. 그렇죠? 발음은 이렇게 낮을 비자가 왔다. 고기 육자는 원래 고기 덩어리 모양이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다. 간다는 뜻의 갈지자는 어떤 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발입니다. 그렇죠? 발지자죠. 발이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얘기한다. 한숨 쉴 탄은 입구에 입으로 한숨 쉰다. 그리고 요 글자는 상당히 단독으로는 쓰이지도 않고 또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만 우리가 탄자라든지 중요한 글자를 만드는 것이에요. 어쨌든 이것이 합쳐져서 한숨 쉴 탄이다. 비육지탄이다. 국어사전을 보니 허벅지에 살이 찐 것을 슬퍼한다. 비육, 허벅지에 살이 올라와서 그것을 슬퍼한다. 한탄한다. 그렇죠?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사내 대장부가 세상에 나와서 어떻게 이루어 놓은 일이 없이 세월만 흘러간다. 그것을 탄식한다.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것을 얘기할 때 비육지탄이다. 결국은 재능을 발휘할 때를 얻지 못해서, 그렇죠? 그래서 헛되게 세월만 보내는 것을 한탄하는 것을 비육지탄이라고 한다. 이것은 삼국지의 촉나라, 촉지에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비육지탄은 이렇게 이 글자로도 같이 쓰고 있다. 대체로 이 두 글자가 같이 많이 쓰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삼국지 촉지에 나오는데, 촉지에 나오는 유비가 아직 나라를, 촉나라를, 촉한을 세우지 못하고 있을 때 조조하고 이렇게 싸우다가 실패를 하고 어느 한적한 곳 유표라는 사람의 밑에 가서 말하자면 어떤 하는 일 없이 보내고 있는 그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유비가 이렇게 유표가 베푼 잔치에 가서 자기의 허벅지가 살이 오른 것을 보고 상당히 이렇게 말하자면 비통해 했다는 것이에요. 중국의 촉나라 유비가 오랫동안 말을 타고 전쟁터에 나가지 못해서 넓적다리에 살이 찐 것을 한탄했다. 그래서 이 유비가 한탄을 하고 있으니까 유표라는 사람이 묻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슬픈 모습을 짓습니까? 하니까 유비가 한 말이, 저는 늘 말 안장 위에 올라 앉아 있어 허벅지에 살이 찔 새가 없었다. 말을 타고 다니면 허벅지에 살이 찔 새가 없다. 근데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말을 타지 않았다. 4년 동안이나 싸움다운 싸움을 하지 못하고 말하자면 일종의 도피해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허벅지에 살이 많이 쪘다.
세월만 덧없이 흘러 이렇게 늙어가서 아무것도 이룬 것 없이 끝나나 하는 생각에 슬퍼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말을 타지 않으면 허벅지에 살이 낀다. 왜 그러냐 하면 사실은 말을 타게 되면 등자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말 안장을 놓고 위에서 타면 이제 발을 걸어줍니다. 말에 발을 걸어야 자유롭게 몸을 움직일 수 있죠. 무기도 이렇게 가질 수 있고 빨리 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때 삼국지 이 시대는 말등자, 그렇죠? 말등자가 아직 없었던 시대다. 그래서 말을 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신속하게 달리기 위해서는 허벅지에 힘을 꽉 주고 말등에 이렇게 말하자면 꽉 힘을 모아야 된다. 그래서 살이 찔 수가 없다. 근데 이때는 등자가 없었기 때문에 말을 타지 않으면 힘을 줄 일이 없으므로 살만 찐다. 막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싸움을 오래 못하니까 쓸데없는 허벅지 살, 군살만 꼈다라는 그런 것이 되죠. 이 낱말을 찾아보다가 승마살이라는 것을 그런 낱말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이 말하자면 허벅지에 이렇게 군살이 이렇게 많이 돋아 있는 것이 승마살이다. 이것이 뭐 승마를 위한 옷을, 승마 바지를 입으면 좌우로 양쪽으로 이렇게 좀 부풀어 오릅니다. 막 그런 걸 가지고 승마살이라고 한다. 이 등자라는 것은 오를 등자의 쇠금으로, 그렇죠. 말을 탈 때 발을 거는 막 그런 것을 얘기한다. 자, 오늘 글자 나온 글자를 낱말을 몇 개 더 살펴보겠습니다. 넓적다리 비는 거의 쓰지 않는다. 네. 비육지탄할 정도에만 쓰고, 막 굳이 또 한다면 뭐 의학 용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관비다, 관비다. 이것은 몸통과 다리를 연결하는 한 쌍의 큰 뼈다. 골반을 형성하는 궁둥이 뼈를 얘기한다. 이때 관비라고 한다. 같이 이제 넓적다리를 뜻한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넓을 낮을 비자는 꽤 많이 쓰죠. 네. 비열하다. 비열하다. 사람이 비열하다. 비급하다. 겁이 많다 할 때 비급하다. 비굴하다. 비속이다. 낮은 친속이다. 말하자면 어떤 가족 혈연관계 체계가 있을 때 나를 중심으로 내보다 위에 어른들은 존속이라 하고, 자기보다 낮은 말하자면 결의부치 가족들은 혈연관계는 비속이라 하죠. 그렇죠? 비속 반대는 존속이다. 네. 이 속될 속자도 있습니다. 비속하다, 비열하고 속되다 할 때 비속이다. 이 비속과는 다르다. 또 비천하다, 비칭, 낮추어 말하는 것이죠. 비하한다, 아래로 낮게 보는 것을 비하한다, 이렇게 되죠. 낮을 비자에 돌석자를 붙이면 돌기둥이다. 비석할 때 그렇죠. 비석. 나무로 만든 비는 비목이라 한다. 그렇죠. 여자애를 붙이면 여자종을 얘기한다. 노비다. 노는 남자종, 비는 여자종이다. 그렇죠. 관비다. 관에 있는 여자종이다. 육다를 붙이면 우리 몸에 있는 지라를 얘기한다. 지라. 비위. 비위가 상하다 할 때 비, 지라와 위를 얘기한다. 비장이다. 비장. 그렇죠. 지라를 얘기한다.
그리고 비탈저다. 비탈저라는 병을 말하자면 탄저병이 사람에게 왔을 때는 비탈저라고 한다. 예, 어디자를 넣으면 돕는다는 뜻이에요. 도울 비다. 비장이다. 돕는 장수다. 우리가 민요 같은 데 보면 배비장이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배비장, 배비장 할 때 돕는 장수를 얘기한다. 참모 같은 것을 얘기한다. 비보다, 돕고 또 보탠다는 그런 뜻이죠. 비보한다. 부족한 것을 보태는 것을 비보한다. 풍수지리에서 기가 약한 곳, 기운이 약한 곳을 이렇게 보강해주는 그런 풍수를 비보풍수라고 한다. 할 때 우리가 이 도울 비자를 쓴다. 자, 탄은 한숨 쉰다, 탄식한다 있죠. 이 글자와 거의 같이 쓴다. 여기 나와 있는 낱말들은 다 이 탄자와 이 탄자를 같이 쓰는 것이다. 대체로 같이 쓴다. 네. 탄성을 지른다. 탄식이다. 한탄, 통탄, 개탄, 찬탄한다. 경탄스럽다. 탄복한다. 감탄한다. 탄원을 한다. 근데 이것은 전부 이 두 개를 같이 쓰는데, 국어사전에 보니 예를 들어서 감탄사라 할 때는, 감탄할 때는 이것과 이것을 같이 쓰는데, 감탄사라고 할 때는 이 탄자를 쓰지 않고 사전에는 이것만 나와 있다. 또 탄원할 때는 이 탄자를 이것도 같이 쓰는데, 탄원서라고 할 때는 국어사전에는 웬일인지 이것만 나와 있다. 왜 그런지는 저로서는 지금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비육지탄, 중국 고사에서 나왔으므로 한중일이 기본적으로 같이 쓰고 있다. 네, 비육지탄이다. 이것은 사실은 일본은 조금 다릅니다. 여기에서 좀 빠졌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중국의 간체자도 뼈골자가 우리와 일본은 이렇게 만들죠. 이렇게 만드는데 중국은 이렇게 된다. 이 기역자로 된다. 그렇죠? 기역자로 된다. 그래서 그것이 다르다. 요 부분이 좀 다르다. 탄자는 또우자 모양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죠. 우리는 비육지탄을 하는데 실제로 일본에서는 비육의 탄이다. 갈지자는 뭐 서이라고 히라가나로 많이 씁니다. 중국에도 비육지탄이라기보다는 비육부생이다. 비육, 허벅지 살이 돋아났다는 그런 의미다. 막 이렇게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비육지탄, 비육지탄. 네. 그리고 등자라는 게 있었죠. 쇠근변에 오를 등자다. 말을 탈 때 발걸이다. 이렇게 되죠. 비급하다, 비속하다. 또 존속 비속할 때는 이렇게 속할 속자를 쓴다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